자, 또 뭐 읽을 거예요? 네, 대답해요.
네.
이름을 부르면 큰 소리로 대답해요.
뭔가
강아지.
아니.
네, 멍멍. 현겸이.
네.
현겸이.
네.
<laughs> 아기.
네.
엄마 읽어줄까?
고.
지금은 겸이랑 책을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번도 촬영하지 못했네요. 오늘 너무 피곤해. 회사도 너무 바빴고 오늘 정말 정말 피곤해요.
엄마, 공부.
엄마가 피곤해서 미안해.
엄마, 엄마, 아빠, 아빠. 뭐요? 아빠, 아빠. 해봐요. 왜?
팩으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빠.
모두들 안녕.
아빠.
아, 지금 시각은 열 시예요. 겸이가 오늘 저녁을 안 먹었습니다. 소고기를 구워줬는데 먹지 않아서 방금 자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배고프다고 밥 달라고 해서 밥을 먹고 있어요.
음.
<laughs> 원래 맘마는 정해진 시간에 먹는 거예요. 알았어요? 매일 겸이 배고플까봐 저녁을 빨리 먹였는데 이젠 좀 늦게 먹어야겠어요. 아버님이 겸이 하원 하시면은 아마 간식 같은 걸 조금씩 먹이, 먹이셔가지고 배가 안 고픈가 봐요. 겸이 맘마 먹고 있어요?
아조, 아조요.
아유, 뜨거운 거 아니야. 아유, 잘 먹네. 헤헤, 이쁜지 이쁜지. 헤헤. 노래 불러봐.
응.
곰 세 마리가
아니, 아빠가
엄마가 애기가
아기가 아이 아빠가
<laughs>
음, 아, 아빠 공, 네, 엄마,
뚱뚱해 엄마 곰은 날, 날씬해 애기 곰은.
네, 네, 네,
아이고, 꼭꼭 씹어 먹어. 꼭꼭 씹어 먹으세요.
어, 다시,
멸치, 멸치. 멸치.
음,
아니, 하지마, 하지마. 엄마 치워줄게, 줘봐. 우리 겸이 정말 까, 깔끔한 아기예요. 책상에 이 멸치 하나도 용납 못하는. <laughs>
어, 엄마, 엄마, 알지?
누구예요? 애기?
알지?
겸이.
엄마, 왜?
얘 물 한번 먹어.
응, 응, 응,
<laughs> 뚜뚜두. 물 한번 먹어. 하지마. 그거 넣지 말고. 겸이가 자꾸 먹어봐, 물. 물. 얼른, 얼른. 안 뜨거워.
응.
자, 안 뜨거워. 먹어봐.
아, 왜?
왜 조금만 먹어?
아도,
안 뜨거워. 안 뜨겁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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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
<laughs> 안 뜨거운데 왜 뜨겁다고 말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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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얼른 먹어. 오케이. 아, 이제 안 먹을 거예요?
음, 매야, 매야, 아.
다 먹었어요? 아? 아이고, 잘 먹네. 천천히 먹어. 뚜뚜두. 겸아, 너 또 늦게 자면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단 말이야. 어? 맨날 아침에 엄마 더 자고 싶어요.
엄마, 네네?
맘마 먹고 낸내하러 갈까?
엄마, 네네?
응, 알았어요.
엄마, 엄마 거.
엄마가 하지마, 자꾸 넣지 마. <laughs> 에이, 하지마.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음,
짠.
음,
짠.
음. 오가, 오가,
아, 해봐. 응.
응, 오가.
아, 아, 다 먹었어? 입에 아직도 있어? <laughs> <laughs> 귀여워. 우리 아들 진짜 잘생겼다. 어. 개미 누구 아들이에요? 아들 누구 아들이에요?
엄마, 엄마, 엄마,
어. 엄마 아들? 엄마 아들?
엄마, 엄마.
물 한번 먹어. 밥 이제 먹을 거야? 엄마 다 먹었어요?
응, 네,
다 먹었어요? 그럼 물 먹으세요. 내일부터는 맘마 시간에 맘마 먹는 거야. 알았어요?
어,
오케이. 그럼 안녕 해줘. 이제 안녕. 내일 봐요.
음.
오늘 오빠 출근 시간 전에 깼는데 아빠가 출근하는 걸 보고 울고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아빠 저녁에 만날 수 있어요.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친구랑 밥을 <laughs> 먹으러 갑니다. 친구 애기, 서연이 안녕. 생후 몇 개월? 생후 몇 개월? 생후 팔 개월 애기예요. 안녕 서연아.
사나.
아니 왜 숨는데? 그러면 고기를 먹어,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를 만났어요. <laughs> 너무 잘 나오네. 지금 밥을 먹으러 왔는데 대기 십 분 정도 있습니다. 배고파요. <laughs> 그럼 나중에 봐요. 안녕. <laughs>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요.
안녕 해줘.
아니.
<laughs> 나른한 주말 일상입니다. 아이고, 어제 너무 과음을 했더니 머리가 아프네요. 알았어요. 역시 아빠가 내복을 입혀놓으면 이런 사태가. 이 내복은 겸이 신생한테
아니.
거의 배꼽티 수준입니다. 그래도 오늘은 주말에 토요일날 항상 아빠가 일어나면 없었는데 오늘은 여기.
엄마는
아, 야야야.
오늘은 뭘 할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면 안 돼.
아, 아, 왜 그래? 아이, 아이, 엄마가. 안녕 해줘. 안녕? 사랑해 한번 해줘. 어? <laughs> 왜 그래, 겸아? 아, 아, 아. 겸아, 사랑해 한번 해줘.
음, 말고 자면 안 돼.
더, 더 자고 싶어요. 어머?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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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엄마 때리면 아예 하는데?
이놈.
엄마 때리면 아예 하는데? 너 왜 이렇게 잘생겼어? 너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아빠가 이놈 했다고? <laughs> 상처받아. 너가 먼저 아빠를 때렸잖아. <laughs> 겸아.
겸아 괜찮아. 엄마 손 봐봐. 겸아. 상처를 잘 받는 아기. 겸아. 겸. 그럼 나중에 봐요. 안녕.